컴활1급 A형 데이터베이스 실무 사 다시 삼 마지막 문제입니다. 문제 보면요. 네, 봉사 내역 관리 폼에 오름 단추와 내림 단추를 클릭하면 실수를 기준으로요, 정렬을 수행하도록 구현하라. 오름 단추를 클릭하면 오름차순 정렬, 내림 단추를 클릭하면 내림차순으로 정렬하고 폼에 OrderBy 하고요. OrderBy on 속성을 사용하시오. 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폼에 있는 봉사 내역 관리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디자인 보기 선택했을 때에 해당 네, 보이는데 이 중에서요, 우선 탐색 폼 탐색기 더블 클릭해서 속성 시트 띄운 다음에 오름 단추를 클릭을 하고 어, 관련 속성 시트 창에서 onClick이니까 네, 이벤트에 onClick에서요 점점점 눌러가지고요, 작성기 선택 중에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상 자체는 어, 코드 작성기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자, 어, 기본 입력되어져 있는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단에다가요. 자, 작성할 내용은 뭐냐면은 order by입니다. order by O, O R D R by order by equal 쌍따옴표 실수를 기준으로 어, 얘는 오름차순에 에이에스씨 이렇게 하면 됩니다. 쌍따옴표 닫기, 엔터키. 그 다음에 order by 정렬 적용시킬 것 적, 적, 적용시킬 거야. order by on equal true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했고요. 네. 저장 누르면 되겠고, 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내림 단추 선택한 다음에 onClick 점점점 코드 작성기 확인. 여기다가 네, order by 입력합니다. 수, 수동으로 O, O R D R order by equal 쌍따옴표 실수 기준으로 내림차순은요 descend입니다. D E S C. 그래서 이 두 개만 구분하시면 되겠고, 네. order by 이 정렬을 적용을 시킬 거야. on equal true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최종적으로요, 네, 저장 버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대로 동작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사 내역 관리 더블 클릭, 오름차순 실수 기준으로 이, 삼, 네, 내림차순 오, 사 됐죠? 오름차순, 내림차순 완성됐고요. 최종 저장 버튼 누르면 되겠습니다.